사도신경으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두려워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누구도 흔들리지 않으리. 깊은 숨결이 밀려와도 주 안에서 날 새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빠빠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의 손 덮어주세요. 눈을 뜨어 하나님 바라봅니다. 환난 위에서 나를 안으사 친히 비추게 하소서.
자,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습니다. 찾았나요?
오.
네.
빨라 빨라.
자, 다 찾았으면 그러면 어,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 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 지난주 말씀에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었어. 솔로몬의 성전 건축 과정 속에서 이제 어, 성전 건축이 완료가 되었어. 우리 교회도 지금 성전 건축을 하고 있지?
예.
아, 오늘 말씀에서도 솔로몬이 아주 크고 화려한 성전을 지었어요. 근데 아무리 멋지고 화려하고 큰 성전이라 해도 하나님을 모실 때 그 성전이 어, 화려하고 클까?
아니요.
그러면
작아 보이실 것 같아요.
작아 보일 것 같아? 맞아. 하나님을 모시기에는 이 성전이 어, 좁고 초라했을 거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온 땅과 온 하늘과 온 우주보다도 더 크고 이 모든 것들을 뭘로 지었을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었지. 그래서 우리 어, 현민이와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친구들은 이제 겉으로 보이는 부분만 꾸미려고 합니까? 아니면은 어, 내면의 성전을, 마음을 꾸미려고 하고 있어? 맞아. 물론 둘 다 이제 꾸며야 될 때가 있지. 둘 다 꾸며야 돼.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도 중요하고, 하지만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 우리 마음 가운데 성전을 먼저 꾸며야 돼요. 봐봐. 엄청나게 크고 화려한 성전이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 보니까 막 거미줄도 쳐져 있고 먼지가 이만큼 쌓이고 하면은 성전이 아름다울까?
아니요.
어, 먼저는 그 안에가 깨끗해야지. 우리가 먼저 마음 가운데 성전을 꾸미고 어떠한 크고 작은 문제들이 와도 두려움 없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잖아.
네.
어, 그것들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깨닫고 나아갈 때 그 모든 어려운 상황들을 우리가 잘 이겨나가고 우리 안에 내면의 성전이 잘 지어질 수 있는 거예요. 어, 우리 친구, 우리 친구들과 현민이는 어, 좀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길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요? 아니면은 어, 내 힘으로만 해결하려고 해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겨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기도하면서 먼저. 우리 심부름이나 청소할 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만 중요해서 남들이 볼 때만 잘하고 있지 않아?
<laughs>
전도사님은 그럴 때가 되게 많았어. 옛날에 교회에서 청소할 때 저기 쓰레기가 보이는데 아무도 보지 않아. 아, 저거 내가 해야 돼? 하면서 나 아무도 안 보는데 말이야. 그냥 지나갈 때도 있었어. 근데 그런데 이걸 사람이 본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것을 누가 다 보고 계실까?
하나님이요.
맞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셔. 그래서 언제 어떤 상황일지라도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아까 말했지? 어떤 두려움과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근데 하나님이 그런 상황 속에서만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함께하고 계셔요.
와.
내면의 성전을 잘 건축해야 되, 잘 건축하는 일은 우리 안에 정직함이 있어야 돼요. 음, 거룩함. 남들이 보지 않는다고 무단횡단을 하거나 또 막 거짓말을 하는 것은 내면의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죠.
아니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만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은 성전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었어. 성전에 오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어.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뭐가 무너졌을까?
벽이요.
벽이 무너졌어. 맞아. 벽이 무너지고 예수님이라는 우리가 어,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이 생겼어. 그래서 그 후로 우리가 성전뿐만 아니라 어디서든 이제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과 함께 한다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 어떻게 하신다고? 함께?
함께 하셔요.
맞아, 함께 하셔요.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외롭고 힘들 때, 또 억울할 때, 혼자라고 생각될 때, 이 모든 순간에 어, 또 이, 이 순간 말고도 다양한 모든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신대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뭐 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맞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안에 어, 그 길이 생기고 우리 안에 성전이 세워졌기 때문이에요. 성전은 예수님께 나아가고 날마다 거룩하고 정직해야 돼. 그치?
네.
어, 아, 우리가 앞에서 말한, 전도사님 앞에서 말한 것 같이 언제 어디서나 사람이 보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잘못을 했을 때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길 원하지. 음.
와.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과 현민이가 또 우리 전도사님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있잖아. 그때마다 날마다 이제 정직하게 또 순결하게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신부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오길 원하는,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이 되는 우리 현민이와 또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